내가 봤을 때 노엘이는 약간 우리나라 한국의 정서상
음, 음,
어, 음악의 관점으로 눈 감아줄 수 있는 선을 넘었다.
음.
약간,
그 rapping이나 기술적인 부분은 인정을 하시나요?
음, 그건 인정하는데 얘가 하는 행보가 음악적인 관점으로 이해해줄 수 있는 선을 넘은 것 같다라는 약간 뭐 그런 느낌도 좀 들고 뭐 여러 가지 생각이 뭐 좀 있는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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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그렇군요.
네. 네.
그 일부 팬들이
음,
그 부산의 영도 있지 않습니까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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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부산의 영도나 뭐 특정 관련된 뭐 고유 명사를 얘기하면
음, 음.
그 상수님께서 급발진한다고 그러는데 정말 그러신가요?
아니 이제 <clears throat> 내가 영도 출신인데 채팅으로 이제 많이 영도 오지 마 이렇게 채팅을 하니까
음. 아, 그래서 기분 그 말고는 다른 이유가 없고.
그냥 내 고향인데 막 오지 마라 막 오면 잡힌다 막 이런 얘기를 하니까 뭐 내 고향인데 왜 내가 거기 못 가냐고 그냥 그렇게 이제 반응을 하는 거지 이제.
아, 아. 그러면은 뭐,
아니 다 장난으로 한 얘기 장난으로 그냥 농담으로 한 얘기고.
그렇죠. 그러면 일부에서 혹시 뭐 힙합퍼랑 이렇게 다른 힙합퍼랑 싸우신 게 있냐고 좀 물어본 게 있는데, 그러니까 현피, 쉽게 말해서 현피로 좀 그런 게 있었나요?
음, 음. 어, 래퍼랑 협의는 깐 적 없고 예전에
음. 예를 들어서 특정 래퍼를 말하면은 되게 급발진을 하신다. 이래서 막 그 팬들이 그거를 계속 추궁하고 이렇게 유튜브 라이브 방송 중에서도 그랬잖아요. 그런 것들이 있으셨는지.
아니 이제 예전에 이제 그 쇼미더머니 3 촬영할 때 그 이제 그냥 걔네들이 약간 좀 껄렁껄렁해 보여서 기리보이랑 아이언 물론 이제 헌철이는 지금 하늘에 가 있는데 고인을 뭐 언급하는 건 아닌데 아무튼 약간 근데 원래 또 그런 친구들이 랩을 하는 거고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닌데 랩을 하는 거고 뭐 그런 건데 이제 그냥 그래서 술 먹은 김에 약간 그냥 조금 뭐 껄렁껄렁해 보여서 이제 그냥 그랬던 근데 다 지나간 일이고 뭐 훈기 슈퍼비 야구는 미국에 갔을 때 미국에 같이 갔는데 이제 갑자기 얘가 어떤 자리에서 막 뭐 YDG 양꼬치 막 이런 얘기를 하길래 굳이 그 얘기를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이제 얘가 왜 하지?
음. 아, 예. 네네. 네네네네. 그렇죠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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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나도 걔한테 막 화를 냈었고 그냥 뭐 그래 다 지금 다 지나간 일인데. 음.
그렇군요.
음, 음.
음.